북한의 원자력 잠수함 선체 크기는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의 키를 기반으로 잠수함의 직경이 약 12m 정도라는 추정치를 확보할 수 있었어요. 현존하는 대부분의 탄도미사일 탑재형 전략 원자력 잠수함의 직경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대표적으로 뱅가드급 잠수함의 직경이 12.8m고요. 중국의 진급 전략 원자력 잠수함의 직경이 11.8m입니다. 이를 근거로 국내 전문가들은 북한 전략 원자력 잠수함의 수중 배수량이 최대 1만 톤 이상에 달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지난 2023년에 공개된 북한 SLBM 탑재 잠수함 김군옥 영웅함의 선체 길이가 약 90m, 수중 배수량은 3,000톤급에 불과합니다. 그럼 왜 북한 원자력 잠수함이 이렇게 대형화되었을까요? 가장 유력한 분석은 북한 해역에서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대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하기 위해서는 대형 선체가 필요했고, 대형 선체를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동력기관이 바로 원자력이기에 선정했다는 이런 설이 유력합니다.